안녕하세요. 땅땅 무슨 땅입니다. 오늘은 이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6억까지 대출 규제가 생겼잖아요. 근데 시장의 반응은 어떨 것인가? 전체 아파트 가격, 그러니까 2, 3억대부터 30억, 40억 이상까지 모든 아파트들에 대해서 수요가 줄었을까? 아니면은 고가 아파트는 대출량이 줄었으니까 수요가 오히려 중저가 아파트로 몰렸을까? 이런 것들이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저만의 방식으로 좀 조사를 해봤거든요. 제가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라이브 방송하는 거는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오늘 저녁 8시에도 할 건데, 라이브 방송 어저께 했을 때 질문이 거의 한 200, 300개 질문에 답변을 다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방송 꼭 들어오시고 오늘 저녁에. 그리고 제가 이런 거를 좀 질문을 받으면서 좀 깨달은 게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땅땅님, 6억 대출 규제가 생겼으니 대출 규제를 받지 않는, 대출 규제 그 범위에 들어가지 않는 10억, 12억, 8억, 10억 내외 금액의 아파트로는 수요가 몰릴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 수요 조사를 하고 있었고, 매물량이 줄어드는 것 중에서 대형 평수, 상급지 매물이 줄어드는 거랑 중소형 평수, 중급지, 수도권 중상급지 매물이 줄어드는 거를 봤는데, 여전히 24평, 25평대 서울 중급지는 매물이 여전히 없습니다. 급하게 던지거나 로얄층이 저렴한 가격에 나오거나 이런 것은 전혀 없어서 제가 답변을 드리면서도 질문하신 분의 의견에 좀 동의하는 얘기를 좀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장은 처음 나온 정책이잖아요. 6월 3일 날 대통령 임기가 시작됐고 27일에 나온 거니까 아직까지는 좀 뭔가 세게 나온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확실히 강남 아파트, 서울 상급지에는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좀 강력한 부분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고, 하지만 이 풍선이 분명히 터진다. 정부 정책이 나오면 그 풍선이 터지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중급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좀 늦지 않았다, 관심을 갖고 보셔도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 특히 2, 3억대 투자, 갭 투자라고 친다면은 매매가 6억, 7억, 요 정도 하는 아파트들은 더 관심도가 많아질 것 같습니다.
저에게 문의하시는 분이나 컨설팅 오시는 분들을 보면은 그런 분들이 많거든요. 30대이신데 뭐 시드를 2억 이렇게 모으셨고 거기에다가 신용대출해서 3억, 4억, 뭐 3억 5천 이렇게 해서 서울에다가 좀 투자하고 싶다 이렇게 하시면은 뭐 신도림이라던가 뭐 가양동이라던가 볼 수 있는데 몇 군데 있잖아요. 그런 곳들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분들이 저에게 질문을 많이 하는데, 제가 1대1 컨설팅도 합니다. 컨설팅 플러스 임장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에 뭐 컨설팅 받으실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고 신청을 하시면 되고, 항상 임장 패밀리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거잖아요. 추천 지역을 보고 그 지역에서 대장 아파트를 봐라. 그리고 임장 패밀리에서 제가 Q&A에 답변 드릴 때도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겁니다. 어떤 지역이 있으면 그 지역의 대장 아파트를 봐라. 대장 아파트를 할 수 있는 여력이 안 되면은 뭐 지역을 옮기더라도 대장 아파트를 봐라. 그 말은 결국에는 이겁니다. 리스크 관리죠. 리스크 관리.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장이 좋을 때가 있고 안 좋을 때가 있습니다. 시장이라는 게 뭐 최근처럼 언제나 이렇게 우상향을 하는 것은 아니에요. 우상향 하다가 조금 더 흘러내렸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규제가 나오면 또 주춤하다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장이 안 좋을 때도 전세를 놓을 수 있고 매매 손님이 있어서 팔릴 수 있는 거는 결국에는 그 지역의 대장 아파트거든요. 그러니까 대장 아파트를 봐라라는 말을 가장 말씀을 많이 드리고, 특히 최근에 거래하신 분들 중에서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규제책이 나올 줄 몰랐다. 근데 그거는 좀 잘못된 겁니다. 정부라는 것은 항상 시장이 과열되면 규제책을 냅니다. 근데 그 규제책이 내가 투자하는 것에 영향을 얼마나 미치는가, 이게 중요한 거고, 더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부동산을 오늘 샀다가 내일 파실 건가요? 아니면은 뭐 두 달 있다 파실 건가요? 그런 게 아니잖아요. 지금 샀다가 뭐 최소한 2년, 4년, 뭐 8년, 10년 그 이상도 가지고 있다가 팔 거기 때문에 지금의 정책이 나의 매도 시점에 영향을 꼭 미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너무 일희일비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이것들이 결국에는 다음 정부가 이제 바뀔 때 그때쯤에 매도하시려고 지금 매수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지켜보십시오. 예전 정부 8.2 대책 나왔을 때도 9.13 대책 나왔을 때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막 이렇게 저렇게 휩쓸려 다녔는데 결국에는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이 되지만 공급량이 중요합니다. 수요를 억제시키는 정책은 풍선 효과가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 돈들이 어디로 갑니다. 가만히 돈이 집에 있지 않아요. 돈들이 어디론가 풍선 터지는 곳으로 가서 흘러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공급량이 중요하거든요. 근데 수도권 공급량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있지만 서울 공급량은 내년부터 없습니다. 공급량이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전세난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 전세를 아무리 정부에서 뭐 공급하려고 해도 싸게 공급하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싸게 공급해도 물량 자체가 많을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민간이 공급하는 전세에서 물건이 나와줘야 하는데, 새 아파트가 없고, 새 아파트가 없으면은 상급지에서 더 좋은 곳으로 전세 이동하는 수요가 없어지고, 그리고 임대차 3법으로 전세 물건이 안 그래도 없는데 입주 물건이 없는 게 겹치면서 앞으로 최소한 2년에서 3년, 그 4년까지는 전세 물량이 정말로 부족할 겁니다. 전세가 탄탄하게 받쳐준다는 것은 집값을 결국에는 받쳐주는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약간 아이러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전세랑 매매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전세가 집값보다 비싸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매매 수요와 공급을 체크하는 것도 중요한데, 결국에는 전세 가격이 얼마나 받쳐줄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하고, 내가 투자한 아파트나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 전세 매물 개수를 지금 한번 보십시오. 한번 깜짝 놀랄 겁니다. 뭐 700세대, 800세대에 전세 매물 10개, 5개 이렇게밖에 없고, 심한 경우에는 1000세대 넘는데도 전세 매물이 몇 개밖에 없는 그런 아파트들도 지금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 흐름을 정부 규제로 막는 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전세라는 것은. 전세자금 대출을 줄인다? 그러면은 전세를 못 받으면 반전세나 월세를 살아야 되는데, 이거는 오히려 서민들에게 불리한 정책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 전세를 조율하는 거는 상당히 힘든 부분이고, 추가 규제 뭐 나올 수도 있지만은 뭐 비슷한 걸 겁니다. 대출 관련된 규제가 뭐 또 나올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긴 하는데, 지금 7월부터 어차피 대출 규제는 나오기로 지금 예정이 되어 있던 거라서 조금 맛배기로 먼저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상급지, 최상급지의 호가는 움직임이 조금은 있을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고, 고정 댓글에 제가 하는 세미나, 임장패밀리 세미나 링크 달아드릴게요. 그 링크랑 Q&A 게시판 링크도 달아드릴 테니까 질문 많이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땅땅무슨 땅이었습니다.